탐진치가요, 너무 굶주려 있으면 수행이 잘 안 돼요. 그때는요, 이런 거예요. 탐진치가 막 뷔페를 가겠다 그러면 식빵이라도 하나 먹여버리세요. 배가 불러서 못 가요. 그래서 탐진치가 너무 굶주려 있으면 뭐라도 조금만 먹여도요, 진정됩니다. 덜 갈급해져요. 그러니까 이런 적당한 에고적 위안이 그런 역할을 해요. 탐진치를 좀 진정시켜주는 거예요. 그때 빨리 각성시키는 겁니다. 그때 일 인칭 육남매 들어가는 거죠. 기술 들어가는 거죠. 약간 알딸딸하게 해주는 역할만 해주면 돼요. 탐진치가 너무 치성하지 않게만 눌러주면 그 틈에 견성하시고 참나각성하시면 되니까. 탐진치를 최소한으로 만족시킨 다이소 행복론. 그쵸? 백화점 가자고 할 때 다이소로 데려가라. 일단 사고 나면 덜 갈급해진다. 요거, 요것도 활용하십시오. 이것도 방편이니까. 꼭 참나만 답이 아니에요. 에고를 덜 배가 고프게 만들어버리는 것도 방편입니다.